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죄인이 우리를 찾아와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활동지, 풀, 스티커. 우리 그러면 활동지를 한번 뜯어볼까요? 오늘은 노란 기차를 가지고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칙칙폭폭 노란 기차에 타고 있는 친구들을 살펴볼게요. 오, 까만 마음이 보여요. 까만 마음은 죄라고 쓰여 있어요. 그리고 까만 마음 옆에 까만 마음을 가진 어린이도 보여요. 그리고 또 그 옆에는 어? 이 어린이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엄마가 아가 동생을 꼭 안아주자 동생이 미워졌대요. 이렇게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건 죄예요. 그리고 그 옆에 이 어린이집에서 이 어린이는 친구가 타는 자전거를 비켜 비켜 잡아당기고 있어요. 자전거를 이 어린이가 먼저 타고 싶었대요. 이렇게 내가 먼저 하려고 욕심 부리는 것도 죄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어린이들처럼 사람을 미워하거나 욕심 부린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이런 까만 마음 죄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노란 기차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옆자리 창문을 띄워볼게요. 그리고 풀로 여기를 붙여볼게요. 꼭꼭, 꼭꼭. 그리고 예수님 옆자리에 까만 마음 친구 대신 하나님의 자녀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잘못을 깨닫고 바르게 살아가야 해요. 구원받은 우리는 미워하는 마음을 버려야 해요. 동생과 놀아주고 사랑해주는 모습 스티커로 바꿔볼까요? 짜잔! 구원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해야 돼요. 구원받은 우리는 욕심부리는 마음도 버려야 해요. 우리는 친구에게 먼저 양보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스티커를 바꿔볼까요? 짜잔! 친구의 자전거를 밀어, 밀어주며 기다리는 모습이 되었어요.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찾아와서 구원하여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돼요. 뚜뚜! 이제 예수님과 함께 노란 기차 출발할게요. 여러분도 기차를 움직이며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세요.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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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친구들 안녕.